제 주변 가난한 사람들 대부분은 다 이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요, 공짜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공짜 돈에 환장하고 공짜로 밥 사준다고 하면 자다가도 뛰쳐나오는 사람들이 있죠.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의 두 번째 공통점은 줏대 없이 남의 말에 잘 휘둘린다는 겁니다. 자기 소신과 계획이 없이 남이 하라는 대로 따라가는 것도 가난한 사람들의 흔한 특징 중에 하나죠. 세 번째 특징은요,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속은 텅 빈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과하게 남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돈을 쓰고 반지하에 살면서도 명품백을 들고 다니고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죠. 그리고 네 번째 특징은요, 장기적인 계획이 없이 오늘만 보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미래 대비가 전혀 안 되어 있다는 건데, 오늘 버는 돈이 있으면 오늘 쓰는 데만 급급하고 이런 사람들은 5년 후, 10년 후를 위해서 저축하거나 투자하는 계획이 전혀 없습니다. 10만 원씩 청약 적금 넣는 게 유일한 저축이죠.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의 다섯 번째 특징은요, 매사에 부정적이고 남 탓, 사회 탓, 나라 탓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의 공통점 여섯 번째는요, 세일한다고 하면은 일단 쟁여놓고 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일곱 번째 특징은요, 투자는 도박이라면서 겁내고 저축만 한다는 겁니다. 물론 투자를 할 때는 신중하게 해야 되는 게 맞죠. 100번, 1000번 맞죠. 하지만 위험하다는 핑계로 아예 아무것도 안 하고 돈을 묶어두기만 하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지금은 뭐라도 해야 살아남는 시대예요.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사업이든 돈을 넣어두고 차익을 얻거나 현금 흐름이 나오게 만들어야 되죠. 그리고 마지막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은요, 항상 통장에 비상금이 없어서 일이 생기면 빚을 내는 경우가 많죠. 한 달 생활비를 카드로 다 메꾸고 월급이 들어오면 카드값으로 다 나가버리니까 또 카드로 생활해야 되는 그런 식입니다. 돈이 전부는 아닐지 몰라도 돈이 없으면 사람답게 살 수가 없습니다. 국가도 회사도 심지어 부모님도 평생 나를 책임져 주지 않으니까요.